안녕하세요. 소소한 수집입니다. 오늘은 제가 프루프 주화를 가지고 왔는데요. 제가 프루프 주화를 몇 개를 주문을 했습니다. 필요해서 제가 몇 개를 가지고 왔는데, 프루프 잘 아시죠? 7만 세트 2020년에 프루프 세트가 나왔습니다. 82년도에 한번 나왔고요. 그 외에도 세미 프루프가 더 있지만 정석으로 프루프가 나온 거는 사실상 82년하고 무광 프루프 한번 나왔고요. 그 다음에 2020년 그 프루프가 나왔습니다. 앞으로 또 언제 나올지는 그거는 아무도 모르죠. 80주년으로 나올지 100주년에 나올지는 아무도 모르는데, 어쨌거나 2020년 창립 70주년을 기념해서 한국은행에서 이런 프루프 주화를 발행했습니다. 7만 세트 발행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거는 그레이딩된 주화이기 때문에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 필요로 하기 때문에. 그래서 요거를 제가 비닐 케이스 작업을 하면서 프루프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프루프도 알다시피 이게 그냥 일반 주화는 아니고요. 특수 가공된 주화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알겠지만 아주 눈이 휘둥그레질 정도로 굉장히 예쁩니다. 마치 보석을 보는 것 같이 이렇게 예쁩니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70등급인데 주화들은 등급이 다 있습니다. 그레이딩을 보냈을 적에 등급을 받아요. 이 등급이 왜 있냐면 주화 상태에 따라서 등급이 나옵니다. 예를 들어서 프루프 같은 경우 프루프만 아니라 일반 주화들도 최고 70등급까지 받을 수 있어요. 근데 프루프이기 때문에 70등급이 나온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70등급이 이게 지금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 82년도에도 한번 나왔는데 그거는 이제 2000세트가 나왔어요. 2000세트가 나왔는데 그 프루프는 70등급이 많이 없습니다. 만약에 그게 70등급이 있다면 굉장히 비싸겠죠. 그래서 아마 올 70등급은 아마 82년 프루프는 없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런데 2020년도에 나온 이 프루프 주화는 올 70등급이 나옵니다. 이 주화 중에서도 이제 가장 70등급 받기 힘든 주화가 10주예요. 10주. 10원짜리가 69등급은 잘 나오는데 70등급을 받기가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프루프 중에서도 10원짜리 70등급이 가격이 가장 비쌉니다. 그 다음에 이제 프루프 주화 중에 1원짜리가 또 70등급이 잘 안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10원짜리 다음으로 1원짜리가 70등급 가장 비쌉니다. 그래서 10원짜리 같은 경우 69등급하고 70등급하고 차이는 정말 어마어마한 차이 납니다. 가격이. 500원짜리 같은 경우 보통 70등급하고 67등급, 69등급하고 70등급하고는 몇만 원 차이 안 나요. 근데 10원짜리 같은 경우는 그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납니다. 왜냐하면 그만큼 69등급보다 70등급이 받기가 힘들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 70등급 그 프루프 같은 경우는 그 희소성도 있고 굉장히 예뻐요, 주화가. 그래서 사람들이 인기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 프루프를 여러분들이 만약에 소장하지 않았다면 꼭 한번 소장해 보시기 바랍니다. 굉장히 예쁜 주화입니다. 프루프 주화. 예, 한번 감상해 보시죠. 뒷면이고요. 2020년 그리고 500원짜리입니다. 그리고 이 프루프는 500원, 100원, 예, 50원, 5원, 10원, 1원 이렇게 6종 세트가 풀세트거든요. 오늘은 제가 요거를 100원하고 그 500원짜리만 가지고 와 나왔는데, 풀세트로 올 70등급 맞춰가지고 이렇게 보관하시면 나중에 그 자식들에게도 물려줘도 괜찮고 직접 보면서 이렇게 소장하셔도 나쁘진 않습니다. 제가 누차 말씀드렸듯이 자동차 이런 거는 비싸게 주고 사서 한 10년 타고 20년 타고 하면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폐차해야 되고 제로가 되지 않습니까? 그러나 이 동전이나 수집품 같은 경우는 우리가 10년, 20년 이렇게 보고 애지중지하고 한다 하더라도 이 가치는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동차는 가치가 떨어지지만 이 수집품들은 가치가 더 오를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자식들에게도 물려줘도 되고요. 그래서 이런 수집품 하나는 꼭 한번 소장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면 좋아요와 구독을 한번 눌러주세요. 안녕히 계세요.